아, 피곤해. 다크서클이 다리 끝까지 내려간 것 같아. 발목까지 내려온 것 같아. 내려온 것 같아. 어?
와.
예.
어, 왜 이렇게 피부가 칙칙해졌지? 다음 주 당장 촬영인데 뭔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해. 뭐야? 왜 갑자기 복숭아?
언니도 곧 나처럼 핑크핑크한 피부를 갖게 될 거예요.
아, 나는 살이 잘 안 찌니까 걱정 없이. 아, 나 수영복 입어야 되는데 어떡해. 아, 여름 망했다. 짠! 아, 뭐야?
봐봐, 봐봐. 아, 진짜. 와, 따마. 이게 뭐람?
뭐야, 너.
예! 이제 언니 다시 올라가 봐봐. 빨리.
아, 진짜 귀찮게.
나 믿고.
어머! 빠졌네. 빠졌어.
<laughs>
야, 너 능력 좋다. 어, 고마워. 숭아, 숭아, 복숭아.
뷰티 패션만큼이나 트렌드에 민감한 게 다이어트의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알고 계신 다이어트 방법 하나씩 대볼까요?
일일 일식 뭐 이런 것도 있고.
일일 일식.
음, 간헐적 다이어트 요즘 많이 하잖아요.
요즘, 요즘 핫하죠.
어.
황제 다이어트 고기 먹는 거.
아, 그렇죠.
어,
그리고 또 한때 유행했던 방법 중에 하나가 디톡스 다이어트.
음.
맞아, 맞아.
맞아요.
디톡스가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뭐 레몬으로 디톡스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요즘 또 깔라만시.
또 깔라만시로 많이 하고.
깔라만시 같은 경우도 있고 레몬 디톡스라든지 최근에 유행했던 깔라만시 디톡스 같은 경우에는 위가 약하신 분들은 속쓰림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음,
맞아, 맞아.
많더라고요.
음.
예.
디톡스를 무조건 다이어트와 연관시켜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디톡스의 진짜 정확한 의미는 몸속에 있는 독소를 쫙 빼주면서 어, 나쁜 찌꺼기가 배출되고 부종이나 피부 트러블까지 적어지는 효과가 있고 그러면서 동시에 다이어트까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다이어트는 부로 오는 거죠.
진짜 디톡스하면 다들 다들 다이어트냐고만
또 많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어.
생각을 하니까.
혹시 효소 디톡스라고 들어보셨어요?
저는 효소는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뭔가 엄마가 뭔가 그 청 같은 거 만들 때 효소라는 걸 넣어서 만들기도 한 것 같아요.
아, 전 효소는 시스타 때 효린 소유에서 효소만.
아,
아.
효소는 효린 소유가 아니라 어, 대사와 소화에 쓰이는 건데요. 어, 우리 몸에서 만들어내는 효소의 양이 정해져 있다고 해요. 심지어 나이가 들면은 조금씩 그 효소를 만들어내는 양이 감소하고요. 그래서 몸에 좋지 않은 음식들을 많이 먹게 되면 몸속의 효소 대부분이 소화하는 쪽으로만 많이 쓰여서 대사 활동이 원활하지 않게 되는 거래요.
그래서 요즘에는 체내에 부족한 효소를 채우면서 디톡스까지 같이 할 수 있는 정말 건강한 클렌저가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오호.
바로 이 제품입니다. 자, 일단 물.
어.
우유예요?
이거
저를 닮은 귀여운 복숭아가 그려져 있네요.
아, 너무 귀엽다.
역시 이제 같이 미쳐가는 거예요. <laughs>
아, 여기에는 저당 발효된 돌복숭아 효소액 팔십 퍼센트랑 감식초 이십 퍼센트가 들어있는 자연 발효 효소 클렌즈예요. 또 유기농 국내산 원료를 만들었다고 해서 뭔가 더 깨끗하고 믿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믿음직하니까 믿을 수 있는.
그렇죠.
음.
네. 돌복숭아는 처음 들어보는데 이게 또 개복숭아라고도 한대요.
몸속 찌꺼기를 흡착해서 배출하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음, 이거는 원액이거든요. 원액을 그냥 먹어봤는데 원액만 먹어도 이렇게 막 너무 강하지 않은 그런 좀 상큼한 맛?
음.
복숭아 맛이 나요?
뭐 복숭아 맛도 나고 거기에 이제 식초의 그런 시큼한 맛도 나요. 물 이백칠십오 밀리리터를 섞어주시게 되면은 약간 이건 무슨 느낌이냐, 물하고 매실액 많이 타먹잖아요. 그런 비슷한 맛이 나요.
탄산수 섞은 건데 복숭아 에이드 맛이 난대요.
응, 응, 응. 응, 응. 나 이거
음.
어, 이거 약간 애플 주스 맛이 나는데요?
맛있네. 이거 먹을만하다. 이거 맛있어요.
우유와 지금 감식초가 만났습니다. 어? 요거트 향 난다.
진짜요? 맛이 중요하죠.
너무 너무 흐른다.
헉! 다행이다.
어, 어, 맛있다.
맛있어?
먹을만해. 진짜 맛있어. 나 이거 나도 우유 먹어볼래.
음. 근데 끝맛이 약간 그 감식초 그 특유의 시큼한 맛은 없어요.
이거 먹을만하다. 이거 맛있어요.
우유 타니까 맛있네.
그리고 이거는 본인이 원하는 기간을 정해서 삼 일, 오 일, 십오 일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디톡스를 좀 해봤다, 나는 뭐 배고픔을 잘 참는다 이러신 분들은 뭐 하루에 다섯 포씩 삼 일 동안 드시면 되고요. 식사량이나 식단은 어느 정도 건강하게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 일간 하루 세 포씩. 근데 뭐 이거저거 다 싫어, 난 그냥 내 맘대로 할래 하시는 분들은 하루 한 끼만 요걸 드시면서 십오 일을 하시면은 디톡스 효과를 확실하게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이렇게 식단 조절을 하면 일반 식이와도 먹는 양이 자연스럽게 좀 줄어들게 될 것 같습니다.
어, 디톡스를 하면서 잘못된 식습관까지도 바꿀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클렌즈를 하고 나면은 확실히 소화 기능도 좋아져가지고 화장실도 잘 가게 되고 금변, 금변을 하게 되고 또 몸도 가벼워지고, 그러니까 몸이 깨끗해지니까 당연히 우리 피부도 어떻게 되겠어요?
맑아집니다.
맑아지겠죠?
네. 네, 앞으로 뭔가 나쁜 음식을 많이 먹었을 때나 뭐 그랬을 때 내 몸에 독으로 가득 찬 것 같을 때 그때 요런 클렌즈로 어, 속부터 깨끗한 사람이 되어봅시다, 우리.